사일오 총선 파주을 선거 무효소송 재판장인 이흥구 대법관이 직권남용죄로 공수처, 즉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고발됐습니다. 이번에 김명수 대법원장과 이흥구 대법관을 고발한 사람들은 파주을 선거 무효소송 원고 측 소송 대리인인 도태우 변호사와 박주현 변호사, 윤용진 변호사 등 세 명의 변호사들입니다. 도태우 변호사 등은 어제 보도해드린 대로 팔월 삼십일일로 다가온 파주을 선거 무효소송 선고기일 지정과 관련해 선고기일 지정 효력 정지 긴급 가처분 신청을 팔월 이십오일 헌법재판소에 제기한 데 이어 이번 소송 주심재판장인 이흥구 대법관과 현재 대법원의 최고 수장인 김명수 대법원장에 대한 고발장을 다음